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이 애지중지 여기던 인스타그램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지난 오일 새 인스타그램을 만든 뒤 상황이 발생한 후 상황을 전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안녕하세요, 정동원입니다. 인스타 계정에 문제가 있어서 그 계정을 사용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 사용할 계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계정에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어린이용 자동차 놀이기구에 탄 사진도 올렸습니다. 와, 어쩜 이런 일이 있나요? 정동원 군에게 정말 안 좋은 소식이지만 사진 속 정동원 군이 자동차 놀이기구에 탄 사진이 너무 귀여워서 그만 웃어버린 점 너무 죄송합니다. 이어서 한 네티즌은 같은 날 한 커뮤니티에서 정동원 군이 겪은 일을 전했는데요. 그는 십사 세 미만 운영 계정으로 신고가 당해서 아이디가 없어지고 오늘 다시 인스타그램을 시작했다고 함. 얼마 전에 생일이 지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정동원 군은 이천칠 년 삼월 십구일 생인데요. 정동원 군의 기존 계정은 십사 세 미만 계정으로 신고를 당하며 아이디가 없어지고 최근 생일이 지나고 나서 십오 세가 되고 다시 새 계정을 통해 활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 너무 안타까우면서도 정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앞으로 정동원 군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많은 관심이 필요할 전망입니다. 정동원 군의 새 계정 소식에 임영웅 씨, 영탁 씨, 이찬원 씨, 장민호 씨, 김희재 씨 등이 정동원 군의 계정을 팔로우했는데요. 이들 중에 영탁 씨는 이 같은 귀여운 사연에 오냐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장민호 씨가 이어서 육냐 라고 댓글을 남기며 웃음을 자아낸과 동시에 트롯맨 간의 훈훈한 애정 또한 과시했습니다. 팬들은 인스타 폭업해주라, 너무 귀엽다 등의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스타들과 광고 브랜드 간의 광고 모델 발탁 소식들이 굉장히 화제를 모으며 정동원 군의 광고 브랜드인 동원 에프앤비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동원 군은 평소 티비 예능이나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의 이름과 동명 브랜드인 동원 참치에 대한 애정을 여러 차례 드러냈는데요. 그러자 그의 팬들이 동원 측에 모델 캐스팅을 요청했고 이 같은 성원에 힘입어 동원 참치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동원 에프앤비는 동원 참치 외에도 동원 샘물, 리챔 모델로 정동원 군을 발탁하며 팬들의 요구에 화답했습니다. 이 외에도 가수 비씨 또한 역주행곡 깡을 통해 새우깡 모델로 발탁이 되었으며 최근 역주행 신드롬으로 인해 대세로 등극한 브레이브걸스의 유정 또한 꼬북좌라는 별명이 붙으며 과자 꼬북칩의 모델로 발탁이 되었었습니다. 최근 일 년 새 이와 같은 사례가 이어지자 제당 슈만이라는 신조어까지 탄생했는데요. 제가 당신을 슈퍼스타로 만들어드릴게요 라는 줄임말로 제당 슈만은 일본 티비 애니메이션 속 대사에서 유래한 말인데, 실제로 내가 응원하는 스타를 직접 키워 슈퍼스타로 만들어주겠다는 팬들의 강렬한 의지가 행동으로 이어지며 최신 팬덤 문화로 자리잡는 추세입니다. 한 광고계 관계자는 최근 팬덤 문화가 적극적으로 변화하면서 팬들의 요청으로 광고 모델이나 각종 콜라보레이션이 성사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며 이 같은 사례가 많아질수록 팬들의 적극적인 행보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런 요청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경우 브랜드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져 서로 윈윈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며 또 팬들이 실제 소비에도 나서며 판매에도 일정 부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동원 군은 자신의 이름과 동명인 동원 브랜드 매출에 막대한 영향을 펼쳐보았는데요. 이에 동원 측에서도 정동원 군과 어떤 콜라보를 펼쳐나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이 부쩍 성장한 근황을 전했습니다. 지난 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이날 방송에서 정동원 군을 비롯한 탑식스, 달달한 보이스의 고막 남친 가수들인 슈가식스, 황치열씨, 이석훈씨, 나영건씨, 윤형렬씨, 정세운, 신성씨가 설레는 봄맞이 특집을 펼쳤습니다. 이날 김성주씨는 일 년 전 봄을 생각하면 정동원이 굉장히 컸다 라고 말했고, 장민호씨, 영탁씨는 어른이다, 힘도 세졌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이에 으쓱하며 알통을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김성주씨는 형들에게 덤비냐 라고 물었고, 정동원 군은 그건 아니다 라고 손사래를 쳤습니다. 정동원 군의 모습이 패밀리 레스토랑 아르바이트생 같다는 붐씨의 농담에 정동원 군은 자리에 일어나 능청스럽게 서빙하는 시늉을 냈는데요. 김성주씨는 조금 공유씨 느낌도 난다 라고 칭찬해 정동원 군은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정말 정동원 군의 능청스러움은 당해낼 수가 없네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정동원 군이 최애돌 셀럽에서 삼월의 기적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최애돌 셀럽은 매월 생일을 맞은 스타를 대상으로 영월의 기적을 선정하는데요. 지난 삼월 십구일 생일을 맞은 정동원 군은 팬클럽 우주총동원의 뜨거운 축하에 힘입어 이억 오천만여 표를 얻어 삼월의 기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정동원 군의 득표수는 최애돌 셀럽 종합 일 일 순위 일 위에 오를 정도로 폭발적인 수치였습니다. 삼월의 기적으로 선정된 정동원 군은 우승 특전으로 사월 십오일부터 십오일간 건대 입구역에 홍보 영상을 공개하게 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화제가 되었던 정동원 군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